저는 퇴근하고 친구 만나러 코엑스에 왔는데 여기에 지민이 광고가 또 있잖아요. <laughs> 오늘은 시월 십삼일 지민 씨의 생일입니다. 용산에 생일 축하 광고가 있다 그래서 그걸 보러 갈 거예요. 오빠는 그냥 영화를 보러 <laughs> 가는 줄 알고 있습니다. 우연히 발견하자 가면 되죠 뭐. <laughs> 지금 화장실 간 거 기다리고 있는데 음, 너무 가슴이 설렙니다. 음. 오빠 지민이 버스 봤다고?
응.
<laughs> 어디서 봤어? 빨리 내놔! 나 한 번도 못 봤어. 우리 동네 쪽 돌아다니는데.
거기 압구정 쪽으로 빠지지 말고 그 뒷길로 강남대로 빠지는 길 나오면 바로 버스 한 대 있어.
거기 가만히 있는 거 아니잖아.
서 있어 그냥.
어디에?
강남대로 이렇게 있으면은 이렇게 차 들어가서 간단 말이야.
거기 서 있어? 가만히 서 있어?
응.
그럼 글로는 못 가나?
집에 갈 때?
아니?
그럼.
지금 용산 갈 때.
용산 가기 싫어?
근데 여기 막히잖아. 오빠 안 막힌다며 여기. 더 막히잖아 지금 여기가.
좀 있으면 뚫려.
내가, 내가 볼 때는 아까 그쪽으로 간 게 훨씬 빨라. 근데 이렇게 하니까 확실히 나이 들어 보인다, 그지? 나는 귀여운 게 좋은데.
왜 지금 자기 나이에 맞는
무슨 말이야? 싫어. 나 고등학생 같았으면 좋겠어. 매드코 갈릭에 왔습니다. 파스타 먹어봐. 아, 뜨거워.
이게 맨날 생각나는.
나도 먹고 이쁜 척 좀 해볼까? 음! 팝콘 먹어, 팝콘 먹어. 나와?
어디? 안 나와.
아, 아직 안 나오나 봐.
어디?
저기 전광판에 여기서 나오는 게 아닌가? 여기서 나온다고 했는데. 어. 팝콘 먼저 사오자. 내가 사줄게, 팝콘. 나온다, 나온다. Oh my god, oh my god. Oh my god, 어떡해. 아, 오빠 어디 있는 거야? 나 사진 찍어줘야지. 아, 미쳤다, 진짜. 어, 어, 저기도 있어. 빨리 올라가자. 어떡하면 좋아. 아, 끝나버렸어. 아,
찍었어?
여기밖에 못 찍었어.
이따 들어와서 찍으면 되지.
기다리자, 기다리자. 오빠 봤어? 아까 나온 거? 나온 거 봤어?
응.
봤어? 어땠어, 소감이? 아, 언제 나와? 아, 진짜. 그 아르마니 광고 진짜.
얼마나 돈 많이 썼나봐.
아까도 딱 이거 나오고 나서 나왔다고. 오빠가 핸드폰으로 찍어줘. 어, 나올 것 같아, 나올 것 같아. 아니야. <laughs> 미안해, 미안해. 팝콘 먹어. 아, I love you. 어떻게 나올 것 같아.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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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나와라, 나와라, 나와. 아, 아, 언제 나와, 진짜.
알마니, 알마니, 알마니.
아, 저놈의 아르마니 광고 진짜.
그렇죠.
이것만 기다리자, 이것만.
안 나오는데?
아, 나온다고.
아니, 여기.
Oh my god, oh my god. 아, 빨리, 이따 빨리 오빠 영화 보고 저기서 나 사진 찍어줘. 응? 나 저기서 사진 찍어줘. 저기 사람들 모여있는 거 봤냐고. 응? 참. 사람들 얼마나 많은지 봤지? 어? 이 세상 사람들 다 아미라고. 아우, 더워. 좀 기다려야 될 것 같아. 내 손 같아, 다시 해봐. 나와! 음.
끝나고 나올 것 같아.
또 지금 저 여기도 나오고 있어요. 여기도 양쪽에서 나올 것 같아, 나올 것 같아. 제발, 제발. 오, 저, 오, 저기, 저기, 저기. 어, 어.
끈다?
한 번 더 기다리자 그러면 싫지?
어.
<laughs>
거의 한 십오 분쯤에 한 번씩 나오는 것 같아.
아니야, 오빠는 길게 느껴져서 그래.
얼마냐, 열 번 넘게 봐야 돼.
아르마니 그렇게 봐줘야지. 감사합니다. 저 찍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기분이 너무 좋다. 주차하고 나올 때 한번 또 봤으면 좋겠다. 아니, 그냥 우연으로.
곧 나와.
오빠가 여기서 지민이 버스를 봤다고 합니다. 지금 저를 그 현장으로 데려다주고 있는데요. 정말 떨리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없으면 가만두지 않을 것이야.
여기 지나면 나와.
아, 그래? 너무 신나.
응?
너무 신나. 오빠는 최고의 남자친구야. 잘했지?
응.
그러지 love myself. 지민아, 내가 간다.
응. 없네.
어디 있었는데?
여기. <laughs> 여기 바로 앞에.
어디? 여기 서 있었다고?
어, 여기 이렇게 딱 써 있었어.
아, 뭐야?
갔네.
아, 뭐야?
그 아저씨도 일당 받아서 갔나 보지. <laughs> 완전 버스가 그냥 다 그거였어.
엄, 어, 알아. 나 뭔지 알아.
보라 색깔.
어. 지민이 염색한 머리로 있잖아.
어.
네, 예. 괜찮아. 하지만 고마워. I should love
회장.
<laughs> 회장이요?
팬클럽 회장.
지금 이천, 이천십팔 년이에요.
뭐라 그래?
그런 거 없어. 회사에서 관리하지. 이거는 그냥 개인 팬이 한 거야.
그 회장님이네 완전히. 이 정도 준비하려면.
어디서 한 줄 알아? 유튜브 유료 광고 세 개 하고 유스베리 아니야, 자몽, 자몽 honey black tea.
응.
아, 오늘 왜 품절인가 했더니 이거 쿠폰 때문에 그런가 봐. 이거 오늘까지여가지고.
아, 그래? 근데 이거 하면 뭐가 좋아?
이거 뭐 하면은 제 이거 디저트 주는 거 같아.
아,
후보를 한 삼십 명 정도. 캡처가 영상 이렇게 그 어떤 느낌인지 알겠어? 캡처한 거를 한 두 개씩 이렇게 하면 되잖아. 진선이냐. 해줄 줄 아냐? 이 톤만 하나만 주면 어떡해? 멍청이들이.
나 언니가 그렇게 얘기하는 게 왜 이렇게 웃기냐 맨날.
그거 나한테 적응돼서 그런 거야.
그런가?
어.
나 직원 여기 하나 더 있어. 언니가 그거 가져갈게. 이거네.
빨간색.
이거네 이거.
음, 이건 좀 멋있네. 붙여놔야겠다. 얘 효과 없고 잘 텐데. 이거 누가 해석해서 백 퍼센트 올릴 조금만 고무신게 좋을 걸로 같아.
저는 퇴근하고 친구 만나러 코엑스에 왔는데 여기에 지민이 광고가 또 있잖아요. 지금 얼핏 봤는데 엄청 크게 있는 거예요. 엄청 커, 엄청. 내가 지금까지 본 거랑은 차원이 다르게 커서 지금 <laughs> 집중이 하나도 안 되고 친구 빨리 오라 그래서 일단 만나서 가던지 해야겠어요.
또 나와도 돼?
그래.
<laughs> 어서 나를 거기로 인도해.
가고 있다.
응. 거기 사람들이 항상 많아?
거기 앞에 클로리스라는 매장이 있거든. 안에서 이렇게 보더라.
그니까 그게 왜냐면 잠깐 보는 게 아니라 계속 보고 싶으니까. 어디가 일로 와. 거기 앉아서 하루 종일 보는 거야.
<laughs>
나도 그렇게 하고 싶어.
퇴근하고 와.
<laughs> 그래 왔잖아.
응. 하는 거지?
밖에 완전 전면에 있는 거, 개 큰 거.
와, 아,
어디? 어디? 아, 여기 맞아.
처음에 안 죽였다.
어, 대박스. 어떡해, 나 가슴이 너무 떨려. 여기 다 나오는 거 아니야?
그치, 똑같지?
응. 야. 저기 끝까지 있는 거야?
어.
엄청나네.
맞나? 나오고.
어, 곧 나올 것 같아. 근데 엄청나다. 저기 끝까지 있는 거잖아. 헉, 어떻게 나올 것 같아. 나올 것 같아. 에이. 한 내가 오빠랑도 몇 개, 몇 군데 다녔거든.
어.
근데 오빠랑은 내가 막 대여섯 번 봤는데 너랑은 딱 한 번만 볼게.
알았어. 내가 또 찍어줄, 아, 오늘까지나.
California Forest Forever. 자연을 보존합시다. 영원히. 아, 언제 나와 진짜. 네, 잘, 잘 봤습니다. 캘리포니아 포레스트. 자연을 사랑합시다. 나올 것 같아, 나올 것 같아. 아, 언제 나와 진짜.
아니, 어떻게 하라고?
나 그냥 이렇게 찍어줘.
그래서 찍고 있어?
이렇게 찍어.
찍고 있는 거야?
찍고 있는 거 가만히 있는데.
어, 알았어. <laughs> 진짜 좋아하네? 야, 너를 찍어야 돼? 이걸 찍어야 돼? 야, 야, 지연아. <laughs> 널 찍어야 돼? 이걸 찍어야 돼? 대답 좀. 대답 좀. 한 번 더 봐.
봤어? 너도 봤어?
몰라, 나는. 난 널 찍어야 되는지 계속 찍히고 있는 거야?
어. 아, 기다려줘서 고마워.
그래. 한 번 봐.
너 진짜 웃기다. 너 기다려줘서 고마워.
그래.
생각보다 근데 너무 크다. 밖에 있는 거 더 커.
어. 웃긴 게 그러면 멀리서 봐야지 잘 보이는 거 알지?
아, 몰라. 멀리서도 보고 가까이서도 보면 되지. 아,
너 약간 정말 행복해 보였어.
나 정말 행복했어.
이거 약간 그거랑 비슷- 비슷하다. 안나수이. 좋니?
<laughs> 지금 뜨는 거야?
어. <laughs>
나 먼저 먹는다. 너무 배고파.
맛있어? 고작 이거 한 몇 모금 되냐? 한 세 모금 되지 않냐? 저는 친구랑 밥 먹고 친구가 화장실 갔는데 나가서 먼저 좀 보고 있겠다고 <laughs> 해서 먼저 나와 있어요. 아, 나와. 좀 자주 나온다 여기는. 아, love you. 나와라 나와라. 이. 아, 나온다. 예뻐라. 아, 흠, 엄청 커요 진짜. 아, 아, 너한테 한 거 아니야. 친구가 지금 저기서 인사해. 인사 너한테 한 거 아니야. 너한테 인사한 거 아니라고. 여기다 한 거야. <laughs> 뭐 이래.
또 나오네?
Oh my God, oh my God. 아, 어떡해. I love you. 안녕.
너가 안 보여.
그냥 계속 찍어줘. 아, 너무 행복해. 나 다 보내줘. 이 에어드랍으로 보내줘. 고화질로 올리고 싶어.
알겠어.
<laughs> 한 번 더 나올 것 같아.
에어드랍 이거 다음 아니야? 셀카로 찍어.
<laughs>
<laughs> 어, 그래.
아,
너무 귀엽다. 너무 귀엽지 않냐?
너무 잘하지.
구십오 년생이네?
별로 차이 안 나.
좋겠다. 아, 지민이가 생일이야?
음, 생일이라 하는 거야. 뭣도 모르면서.
Happy birthday.
<laughs> 진짜 됐다, 야. 고마워. 넌 참 좋은 직장을 다니는구나.
행복해?
어.
근데 나는 사, 사실 울 줄 알았는데 울진 않더라고.
아, 울진 않지. 울진 않지.
진정한 아미가 아니군. <laughs>
야, 저거 보면 우 이래야 진정한 아미냐?
아미지.
내가 너한테 들은 말 중에 제일 상처야.
방탄이 정말 대단하다.
당연하지.
왜냐하면 이제 대형 기획사도 아니고 처음에 유튜브를 통해서, 그죠?
그래, 그래. 잘하네, 잘하네. 그래!
유튜브 방송을 통해서 어, 몇 년간 이렇게 쌓은 이게 바로 결실이다 라는 거를 내가 티비에서
감사합니다.
<laughs>
음. 유엔 연설한 거 봤어?
봤어요, 봤어요.
어. 타임지 표지 된 거 봤어?
아, 맞아, 맞아. 이렇게 영어를 잘해?
입니다. 걔 한 번도 배운 적 없어.
그니까. 되게 쉽,
독학한 거야. 그래서 나도 영어 배우고 싶었었는데 근데 민병철 유폰까지 알아봤다가 그냥 안 했어. 야, 근데 나 좀 요런 데 좀 약간 여, 이, 교정하고 좀 이런 데 좀 홀쭉해진 것 같지 않아?
어. <laughs>
<laughs> 거짓말 못하는 내 친구.
아니야, 맞아.
너는 거짓말 진짜 못해.
아니, 맞다고.
됐어.
아니, 맞,
너 내 영상 봤어, 안 봤어?
봤다고. 어?
무슨 내용인지 말해봐.
그, 너무 평범한 하루를 보낸 거지.
그 구체적으로 뭔데?
아, 저 기억이 지금, 지금 잘 안 나는데.
야, 봤는데 어떻게 기억이 안 나?
야, 영상이 많잖아.
야, 친구가 열심히 이거 하는데 좀 봐줘야 되지 않아?
다시 보내줘, 링크 좀. <laughs>
<laughs> 저는 친구랑 헤어지고 두부 사료 사서 집에 가고 있습니다. 저희 집 주변에 그런 대형 연예 기획사가 많아서 저런 생일 축하 광고를 되게 많이 볼 수 있거든요. 다른 연예인들, 그 아이돌들? 진짜 옛날에는 그런 거 보고 엄청 욕했었는데 아, 진짜 한심하다고 생각했던 <laughs> 전데 과거의 나를 반성하게 됩니다. 정말 멋진 이벤, 이벤트가 아닐 수 없네요. <laughs> 너무 행복하고 아, 코엑스에서 본 거는 진짜 커가지고 기분이 너무 좋았고 용산에 있던 것도 되게 컸는데 코엑스 거는 진짜 어, 그 잽도 안 되네요. 너무 커서. 어쨌든 제가 <laughs> 생일에 할 수 있는 거는 그걸 열심히 보러 다니는 것밖에 없는 것 같아요. 일부러 보러 다닌 건 아니고 이제 약속을 잡을 수 있으면 되도록 그쪽으로 잡은 그런 거긴 하지만 뜻깊은 생일 주간이었습니다. 그럼 저는 집에 갈게요. 안녕.